아, 그 캔이 싸다고?
네네.
하나만 사면 되지 뭘 얼마나 먹으려고.
아, 그래, 하나만 사. 혹시 모르잖아. 일로 두 개씩 먹는다 생각하면 돼야지.
그게 너무 많아.
남 가져오면 되지. 모자라면 아쉽잖아.
그럼.
<laughs> 음. 아니면 먹을 가.
진라면 하나 사고 오천삼백 원.
칼국수.
다른 거 비해서 좀 비싸.
야, 아빠가 설명 들었어?
뭐? 어. 어? 뭐야? 여기다 여기다?
응. 요리사 김셰프.
제이십사
<laughs> 가위를 왜 가지고 있는 거야, 진짜?
중심 잡으려고.
아버님 이제 혼자가 아니에요. 제가 집게를 가져왔어요.
어, 집게 있네. 김백 집게 있구나. 아까 그 들어가.
아니, 괜찮아요. 아버님, 아빠 집게 있어야지.
어우, 이 살아 움직인다. 힘다, 살아.
삭지야?
엄청난다.
<laughs> 그치.
자, 건강하세요.
짠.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어때 맛이?
너무 맛있어.
우리 제주도에서 먹었던 그런 거 아니야? 한라산?
어우, 맛있는데?
<laughs> 맛있는데?
몇 거, 몇 도지 이게?
이거 뭐 향이 나는데 향이?
고량주 같은 느낌?
응.
응, 고량주.
약간 청하 느낌 나는데.
어, 맞아.
어, 이쁘다. 나 엄마 그렇게 하는 싶었는데 나만 이거구만 지금.
사이다랑 콜라랑 똑같다고 그러더라고. 눈 가리면.
음. 자, 일단 마셔봐.
어, 어, 드- 드세요, 드세요.
이거 사이다네.
어?
사이다.
어때요?
사이다인데?
왜?
뭐야, 그냥 다 사이다잖아. 저희가 게임을 준비했어요.
응.
랜덤 선물. 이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자, 초롱이 팀, 옥남이 팀으로 옆으로 쭉 갈게요. 둘, 셋.
아, 아, 누구지?
아, 예! 자,
아, 이거 모른다고?
아, 김현식 아닌데?
성형성 했어요?
김혜진이.
어, 맞아요. 자, 한 명.
어. 김혜수. 김혜수, 김혜, 아니.
패스, 패스, 패스.
아니, 등 모른다.
패스!
패스?
누구야?
오현경.
오현경이? 오현경 아닌데?
이런 거 아니야.
아닌데.
고현정이.
아, 보여줘.
어. 아, 패스, 패스, 패스.
그런데 말입니다. 김상중.
아, 이름 하나도 몰라.
김상중인데.
아, 최.
그리고
예.
최시라.
라디오, 아니야, 라디오 엠씨 보는 누구야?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디제이.
최하정, 최하정.
오, 맞아요.
최하정.
세 명.
장미.
오, 네 명.
뭐 이렇게, 이렇게 쉬운 거를.
아우, 패스, 패스.
임창정.
아니, 아, 쟤는.
아, 맞아. 남희석.
어, 정답. 하나, 둘, 셋.
아, 걔.
아, 걔.
아, 걔.
송강호.
오케이, 한 명.
어?
어, 어렵다.
어?
얘 이름 모르겠네.
패스, 패스.
어려워.
패스?
응.
황정민.
어, 어,
장윤정.
오케이, 두 명.
어, 그렇지.
어,
어,
어?
어,
얘 이름 뭐더라?
예. 응.
어, 어허,
말하면 안 돼.
미치겠다. 아니, 뭐, 이름 뭐더라, 얘?
어허.
옥상으로 따라와 볼라?
아.
어.
걔, 그, 저, 저,
한동수, 한동수.
말, 말 조금 더, 말
아, 그래, 그래.
하하하하.
어, 맞아, 맞아.
또. 생각안나.
누굴까요?
모르.
형수님은 다 아는데 이러다니까.
<laughs> 어,
패스?
패스.
모를 수가 없어, 이 사람도.
몰라.
아, 이름 뭐더라? 아우, 나 큰일 났네.
제 이름은 나 잘 몰라.
그러니까 보면은 더 당황한다니까.
비 마누라, 걔 누구야?
맞아, 맞아.
응, 어, 맞아. 비마누라야.
어우, 웬일이야.
요새 드라마 나오잖아.
걔 마누라 걔지, 뭐.
패스?
어,
패스.
김태희.
응.
맞아.
김태희?
어?
아, 김태희였어?
아,
김철수.
어.
최철수. 김철수.
아니에요?
일 분 남았어?
배철수.
어.
<laughs>
어, 누구야?
이혜리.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김혜리.
아?
이영애.
오케이, 세 명.
어.
어, 얘 또
어.
어.
장동건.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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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장동건.
아니, 아니야.
바, 받침이 받침이 틀렸어요, 끝에 뒤에.
이동건인가? 근, 건.
아! 네 명.
어?
어, 예, 양,
유명한 가수.
아, 아빠가 좋아하는 애 아니야?
아, 빨리 빨리. 몰라.
시간이 없어요.
양,
몰라.
엄정화.
어,
아, 얘, 얘도
제 마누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생각이 안 나.
십 초, 십 초,
전이나 맞아.
어,
어?
아, 얘 이름 뭐.
어?
이영자, 이영자, 어, 이영자,
야!
오 초,
어?
김혜수.
어?
여섯 명.
뭘 몰라 몰라 다시.
예, 개, 개식이.
땡!
네, 아, 여섯 명, 설경구.
어.
몇, 몇 개야?
아우.
여섯 명, 여덟 명.
와!
옥남이 승!
뭐예요?
한 방에 돼지고기.
와! 네? 또요.
응. 돌아가면서. 어, 아니에요.
오!
오!
어.
와!
와!
자, 돼지 잡으면 안 돼요.
오!
와우! 와우!
와!
오!
와!
자, 이렇게 되면 승리는 초롱이 팀!
네. 와!
자, 가지고 가세요.
냄새 잘 맡아.
뭘까요? 뭘까요? 와! 와!
현금 나왔어, 현금.
오, 현금!
와!
해야 돼.
그 자리 뒤집어서 놓으면 돼요.
오!
오!
오! 오! 오! 오!
와!
일.
오!
아!
대박인데.
또!
자, 장, 장.
와우! 아닌데! 아닌데!
아, 다시 뒤집으세요, 뒤집으세요, 그대로.
아닌데!
아, 그렇구나.
와우!
와, 이거 안 나왔던 건데.
아유.
아,
아.
아, 실패.
안, 안 나왔던.
어머니.
자, 하시오.
이제 어머니.
아, 안 나왔던 것이.
말해주기 없어요?
오!
와, 말해주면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
어!
와, 하나, 한 번 더.
하나씩 피워, 하나씩.
음.
먼저 다른 거 모르는 거부터 피워. 오!
어, 어, 어.
하나만, 하나만 피워. 일단 하나만.
하나만?
어, 하나만.
아, 뭘까?
어, 어.
아, 실패. 자, 이제 아버님.
여기 장판.
잠깐, 잠깐.
오.
오!
오!
이게 풍이었나?
오!
아,
오!
아, 끝났네.
맞췄네.
자, 이번 팀은 초롱이 팀!
좋다.
야!
와!
야, 만원 현금!
시작! 장동건.
고소영.
맞아요. 첫 번째 정답.
어, 어.
연정훈.
어, 걔 이름 뭐더라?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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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
아, 그 여자애 이름 뭐지? 코 되게 빼쭉한데.
다 빼쪽하지.
천천히 하시면 돼요.
나는 알지롱.
시간 많아. 엄마 알아?
어.
어, 이름 모르겠어.
나는 알지롱.
이름 몰라.
패스?
패스, 패스 있어요. 패스?
어, 어, 어.
한가인이었습니다.
한갈.
자, <clears throat> 송윤아.
송윤아?
어렵다.
송윤아 남편이 아까 우리가 사진 게임했을 때 나왔었는데.
어, 나왔었어.
응. 그다음 못 맞췄잖아.
힌트 드릴까요?
응.
남편이 영화를 찍었는데 해운대, 해운대 유명해요. 재난 현장.
아, <laughs> 알았어, 누군지.
봐봐, 다 안다니까.
<laughs> 알았어, 알았어.
몰라. 해운대를 안 봐갖고.
설경구.
어.
아.
소유진?
백종원!
오케이, 두 명.
아, 맞아, 맞아, 맞아.
자, 장윤정?
아, 걔 이름 뭐야, 남자.
그래. 자기 남자지 여자야?
<laughs>
아, 걔, 걔 누구냐고. 걔 남자 이름 뭐냐고.
그래.
박미선.
박미선?
아, 이거 쉽다.
어.
걔 이름 뭐야.
이거, 이거 쉬운데. <laughs> 이거 쉬운데.
아, 짜장 만들었네, 이렇게.
어.
아니, 짜장면 아니고.
짬뽕 만들었네.
중국집 짜장.
아니, 아니죠. 걔 아니죠. 짬뽕 아니고.
짬뽕
아.
걔는 김학래지.
만들었네.
십 초 땡.
아, 이동원.
이거.
준비, 시작. 하희라.
차인표.
차인표.
아닙니다.
아, 아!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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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수, 저 종 뭐야?
아, 씨.
아이, 남.
아, 누구냐? 생각이 안 나.
사극에 나오는 남자.
엄청 로맨틱한 사람.
어, 그니까.
수정.
맞아.
자, 할게요.
아이.
두 번째, 김승우.
김승호? 아, 뭐, 뭐, 뭔 저기지?
패스, 패스. 패스.
아니, 패스할게요.
네?
패스. 김승우, 김남주.
아, 김남주.
자, 손태영.
손태영.
어우야.
아, 손태영.
손태영 누구야?
손태영.
패스.
아까 이 남자 배우도 아까 사진에 나왔었어.
어, 아까, 아까 맞춰.
맞아요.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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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아, 권상우!
권상우.
혼자 오케이.
예.
자, 그 다음에 이재룡.
이재료?
통과.
아니, 아니야. 아,
통과, 통과, 통과.
자, 패스. 이재룡 유호정. 자, 최양락.
어, 이호정. 최양락?
팽현수.
오케이, 두 커플.
아, 맞아.
자, 김학래.
김학래.
개그맨 커플인데.
그래. 아까 지금 막 짱겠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통과, 통과, 통과.
김학래.
통과.
<clears throat> 아이.
홍서범.
팽영숙인데 맞아, 팽영숙이.
홍서범, 그 가수 있잖아. 조갑경.
오, 오케이, 끝.
어.
세 커플.
어.
자, 이번 팀은 옥남이 팀 이겼습니다. 자,
뽑아요. 뽑아, 저거 뽑아요.
자, 하나 남은 거 파란 거.
와!
오.
네, 이거는요 동물 맞추기예요. 또 토끼 막 이런 게 아니라
흉내 내야 돼?
아, 아.
하는 거야. 말도 안 돼. 만약 제시어 강아지야. 그러면 그거 표현해야겠지?
그걸 강아지 어떻게 해요?
소리 내지 말고.
응.
말만 안 하면 되겠지, 말만.
어, 말하면 안 돼요. 시작.
강아지?
아야!
잠깐만.
말만 안 하면 되겠지, 말만.
어.
내가 한 번에 봐줄 거예요. 오케이. 자, 두 번째.
토끼.
오케이.
패스.
오, 오, 두 명. 아, 이거 쉽다.
개구리?
땡.
뱀?
땡.
악, 악어.
오, 세 마리.
오.
오호.
고릴라.
네 명.
일 분 지났습니다.
기린.
오, 다섯 명. 다 맞췄어요. 근데 끝까지 가볼게요.
개구리?
아니요.
패스.
패스. 자.
고라니.
원숭이.
오케이, 여섯. 자, 마지막이에요.
개구리.
오, 일곱 마리. 오케이, 끝. 시작.
큰일 났네.
비슷한 류예요, 비슷한 류예요.
새?
비슷하긴 한데 아닙니다.
몰라, 패스.
패스. 닭이었어요.
뭐였어? 아, 꼬꾸랑.
오, 잘한다.
펭귄?
오, 오케이, 정답. 아, 쉽다, 쉽다.
코끼리!
오케이, 두 마리.
응.
조. 킹콩! 원숭이! 고릴라! 몰라! 뭐였어?
패스입니까? 돼지입니다, 돼지.
돼지?
아이.
아. 토끼! 가 아니고 사슴! 하마? 뭐야? 돼, 돼지도 아니고 패스. 뭐야? 소?
아.
어, 어, 어.
뱀!
오케이, 세 마리.
뭐야? 몰라. 뭐야?
패스? 패스, 패스를 알려주세요.
뭐야, 뭐야, 패스.
오리.
아, 오리. 아.
아, 이거 힘들다.
일 분 남았어요?
응.
아직 많이 남았어요?
뭐야, 뭐지? 사자야, 호랑이요. 사자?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오케이, 호랑이. 정답, 네 마리.
원숭이 줄타기로. 뭐였지?
패스 곰.
고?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고.
이거 쉽다.
펭귄. 펭귄 아니야?
땡!
아,
자, 자, 남은 다섯 번째 게임은 자, 초롱이 팀은 일곱 가지 맞췄고
아이고
네?
이제 옥남이 팀은 네 가지밖에 못 맞췄기 때문에
에?
<laughs> 아.
내가서 뒤에 좀 들어가고. 어.
어! 너무 신난 나머지.
야, 잘 맞추시네.
아.
어, 힘들어.
오, 뜨거워.
어, 구?
오, 오, 뭘까요? 가위바위보.
유리하지, 보고 가는 게.
아, 아, 그러지, 그러지.
하나 더 집으셔야
하나 더 까야 돼.
어.
하나
됩니다.
아니,
더.
이거
두 개 해야 돼?
까야지.
이거 일단 까고 하나
일단 까고,
같은 거, 같은 거,
하나 더 까야지.
어, 하나 더 까, 아까처럼.
똑같은 거.
아, 다시 뒤집어 주시고.
에이.
자, 그 다음.
자,
해.
에이,
어?
자, 그 다음 아빠들.
어?
잘 기억해요.
어? 어?
잘 기억해요.
어? 어?
어?
어?
맞아요.
잘하시네. 잘하시네.
이거네. 여기서 못 맞히면 우리가
어, 이
와, 와.
이긴다. 여기서 못 맞히면 <laughs> 여기서 아 됐어. 아 됐어.
아! 끝났어, 끝났어.
여기서 둘 중에 하나 뽑으면 돼.
맞아.
어?
오!
아,
자, 자,
아이
자,
맞았어.
어, 마지막 상금.
자, 자, 간다.
아니 나 지금 보여줬는데 뭐.
간다.
맛있다.
오! 오!
어!
오!
아! 아!
와.
아!
저 안 하나요?
네, 자 이렇게
아!
또 해요.
네, 저 이렇게 게임을 모두 마쳤습니다.
예.
고생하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돈 주시느라고. 야, 한 시간 세 번 냈네.
아.
항상 자기가 기도를 해요.
이게 내가 힘으로 가는 거 허리가 아프고 막.
혼자만 올라가는 것 같은데? <laughs> 미, 미는 저기 올라가는 게 아니라.
벌써 보이네.
저는 운동이 운동이다.
저 이거 괜히 그려?
<laughs> 벌써 힘드니? 저질 체력, 저질 체력.
아,
빨리. 어, 엄마 밀어줘, 엄마.
자기 자기는 좋겠다.
왜?
나 운동시켜서.
아, 좋지.
엄청나지?
어, 이따 계단 또 있네.
응, 그래. 오 분이 올라간대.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되나 봐.
오 분 있어요.
난 못 가.
와.
난 못 가. 아버님 저랑 같이 계시던지. <laughs>
운전 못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운전?
엄마 보고 하라고.
<laughs>
엄마 보고 하라고.
되게 산소가 부족하네. 왜? 올라오지 않을 뻔했구만. 어, 이거 정말. 어, 그러게. 넓다.
진아한테 한마디 해.
화이팅! 진아 거짓말 쳤지? 옥구산 두 배야, 두 배. 옥구산 두 배. 내려가서 보자.
몰라? 위험하게.
그러게, 잘 잡고 와야 돼요.
자꾸, 자꾸 내려. 지금? 어, 어, 이제, 이제 봐, 보여, 이제.
어, 중간.
아니야, 이게. 아이고, 한 두 배 되는데? 뭐, 옥구산보다 낫다며. <laughs> 안 올라왔다면서. 아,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야? 응, 응, 알았어.
그냥 오늘 들리네 저기 있네.
보여?
금방 올라가요? 네? 가까워요, 가까워요. 땀 나는 거 안 보여? 땀 나는 거! 비와지, 이게. 이게 또 손.
비온데 위에.
자, 하나, 둘, 셋, 비디오. <laughs>